안녕하십니까. 동방예술의 매력입니다. 오늘은 중국 고도자기 감정하는 방법 중의 하나인 화석홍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 원나라 시기와 명나라 시기 도자기 태토에서 거의 모두가 붉은색 화석홍 현상이 나타납니다. 바로 이런 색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밑굽 요건 태토지요. 도자기 태토에서 붉은색, 요 벽돌색이라 하는 게 더 적합하겠네요. 이런 색상을 화석홍이라고 합니다. 그럼 화석홍은 왜서 나타날까요? 도자기를 고온에서 구운 후 태토석의 철분이 장기적인 산화 과정에서 나타나는 것이 화석홍입니다. 일반적으로 원나라 시기와 명나라 시기 중국 경덕진이라는 지역에서 만든 도자기와 용천요 도자기에서 화석홍이 많이 나타나고, 그 후 청나라 시기, 특히 청3대 도자기는요. 청3대라면은 강희연대, 옹정연대, 견융연대를 말하는 겁니다. 이 세 개의 연대에서 제작한 도자기는 화석홍 현상이 거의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럼 왜서 원나라, 명나라 시기 도자기는 거의 모두가 화석홍 현상이 나타나는데 청3대에서는 화석홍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까요? 원인은 간단합니다. 원나라와 명나라 시기 도자기를 제작할 때 태토를 처리하는 기술이 부족했기 때문에 태토에 함유된 철분을 걸러내지 못했거든요. 이 철분이 태토석에 함유되어 있으면서 고온에서 구울 때, 그리고 그 후에 장기적인 산화 과정에서 화석홍이 나타나는 겁니다. 청나라, 특히 청3대는 도자기를 가장 잘 만드는 연대입니다. 이때는 태토석의 철분이나 기타 잡질들을 모두 걸러냈기 때문에 화석홍 현상이 거의 없는 겁니다.
고 도자기를 모조하는 사람들은 특히 명원시대 도자기를 모조할 때 화석홍까지 모조를 하게 되지요. 때문에 우리는 가짜 화석홍을 골라내는 감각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진짜 화석홍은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첫 번째, 화석홍은 유액과 노출 태토 인접선에서 많이 나타나고 인접선에서 가까울수록 색상이 진합니다. 거기에서 멀어지면서 점차적으로 색상이 연해지지요. 두 번째는요, 화석홍 색상은 수백 년의 세월을 거치면서 형성되었기 때문에 색상의 변화가 매우 다양하고 점차적입니다. 자, 사진을 봅시다. 이 화석홍은 대개가 이 유액과 태토, 이 인접선에서 많이 나타나고 인접선이 색상이 가장 진하고 여기에서 멀어지면서 태토 쪽으로 멀어지면서 색상이 점점 연해집니다. 보세요. 여기가 이 인접선이 가장 진하고 어디나 다 그래요. 이 인접선에서 멀어지면서 점점 색상이 연해집니다. 여기 와서는 없어졌어요. 점점 연해집니다. 그리고 이 색상들이 다양합니다. 보시다시피 이 화석홍이 색상이 한 가지 색상이 아니고 아주 다양합니다. 몇백 년간의 산화 과정을 거치면서 형성된 색상이기 때문에 단일한 색상일 수가 없지요. 이것이 첫 번째와 두 번째 특색입니다. 진짜 화석홍의 특징입니다. 세 번째는요, 진짜 화석홍은 색상이 부드러워요. 매우 부드럽습니다. 보세요. 좀 자연스럽고 부드럽고, 요거 진짜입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는 부드럽지가 않습니다. 부드럽지가 않고 화기가 철철 흘러넘쳐요. 이건 부드럽고, 이거는 부드럽지가 않고 화기가 많이 납니다. 여기에서는 화기가 없어요. 이런 걸 우리 도자기 감정하는 사람들은 잘 익었다고 합니다. 이거는 안 익었어요. 설었어요. 이거는 안 익었습니다. 설어 있습니다. 이것이 세 번째 특징입니다. 이 사진도 보세요. 왼쪽은 요거는 진짜 화석홍이고 오른쪽은 가짜입니다. 이 가짜는 화기가 아주 많이 납니다. 화기 화자는 덥다는 뜻이잖아요. 이거는 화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색상이, 이건 이 가짜는 색상이 변화가, 하나는 색상이 변화가 없고, 그러면 어떤 분들은 이거 색상이 많지 않냐, 여기에도 지금 구체적으로 이 부위를 검사를 해보면, 자, 이 부위 색상이 동일한 색상입니다. 이렇게 큰 면적이지만은 이 색상이 같은 색상이래요. 점차적으로 부단히 변화하는 색상이 아니고, 그러고 이 색상과 이쪽의 색상, 이거는 점차적으로 변화된 것이 아니고 여기는 또 다른 색상을 칠한 겁니다. 때문에 이거는 변화가 점차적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진짜 화석홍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특징에 대해서 사진을 좀 더 분석해 봅시다. 왼쪽에 이거는 진짜 화석홍입니다. 이걸 보면 색상이 진하고 연하고 아주 여러 가지 색상이 있고, 특히 진한 색에서 연할 때 이것이 점차적으로 변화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화기가 없어요. 자, 이 가짜 화석홍을 봅시다. 걸핏 보기에는 이 화석홍 색상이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아주 다양한 것 같아요. 그렇지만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분석을 해보면 이 부위 이렇게 큰 면적이 화석홍이지만은 색상은 동일한 색상입니다. 그리고 이 색상에서 이 색상으로 넘어올 때 점차적으로 수백 년을 거치면서 이렇게 점차적으로 변화하는 색상이 아니고 이 색과 이 색상은 완전히 다른 색으로 금방 넘어와 버렸어요. 그리고 이것도 한 가지입니다. 여기에 이런 색을 하나 칠하고 또 여기에 또 이런 색을 하나 칠하고 여기에 또 이런 색 칠하고 이렇게 점차적으로 변화하는 자연스러운 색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또 이 사진을 봅시다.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왼쪽에 거는 진짜 화석홍입니다. 이 진짜 화석홍은 이 색상이 진한 색이 연한 색으로 변화할 때 이 과도 과정이 매우 점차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는 화기가 없습니다. 이걸 봅시다. 이거는 첫눈에 벌써 화기가 많잖아요. 자연스럽지가 않습니다. 너무도 덥고, 그리고 이 색상은 점차적으로 변하는 색상이 아닙니다. 때문에 화기가 있냐 없냐, 점차적으로 변화를 하냐 안 하냐, 이런 특징을 가지고 화석홍이 진짜와 가짜를 감별할 수가 있습니다. 진짜 화석홍이 네 번째 특징은 확대경으로 이 화석홍 부분을 들여다보면 화석홍 결정체가 태토에 깊숙이 박혀 있는 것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 화석홍이 안쪽에서 바깥으로 스며 나왔는 것이 보입니다. 절대 겉면에 붙어 있는 것이 아니지요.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이 화석홍이 좀 큰 면적 부분에 반금속 광택이 납니다. 여기에는 화석홍이 없지요. 여기에는 반금속 광택이 안 납니다. 여기에서 또 이 부분에서 반금속 광택이 납니다. 이거는 실물을 보아야만 요 광택은 나타나지요. 요 사진에서는 잘 안 알리는데요. 화석홍이 진짜와 가짜를 감별하는 다섯 번째 방법은 이렇습니다. 도자기 다른 곳은 모두 깨끗한데 밑굽만 더러우면 일단 의심을 합니다. 이런 경우에는 자외선 후라시로 이 밑굽을 비춰봅니다. 만약 형광빛이 나면 이거는 가짜입니다. 그럼 가짜는 왜서 형광빛이 날까요? 화석홍을 만들 때 일반적으로 벽돌색 나는 이 진흙을 이 밑굽에 갖다 바릅니다. 그럼 이 밑굽이 젖었을 때는 괜찮은데 마르면 이것이 떨어지지요. 그래서 여기에 본드를 섞어서 발라버립니다. 그 마른 다음에 안 떨어지니까요. 때문에 자외선 아래에서 이 본드가 형광빛을 내는 겁니다. 이것뿐만 아니라 도자기 깨어진 부분, 금간 부분을 화학 본드로 묘하게 붙이면 육안으로 감별하지 못할 때가 많거든요. 때문에 일반적으로 도자기를 감별할 때 자외선 후라시로 도자기 전면을 한번 다 비추어 봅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만약 형광빛이 나면 거기는 화학 본드가 들어있다는 것이 나타나거든요. 그 다음 다른 한 가지는 이 화석홍 색상이 나는 흙을 긁어서 손으로 비벼봅니다. 만약 이 흙이 손에 주는 이 감각이 보들보들하면 이거는 가짜입니다. 왜냐하면 진짜 화석홍은 결정체이기 때문에 까칠까칠하거든요. 그 다음 다른 한 가지 방법은 이 화석홍을 긁어서 라이터불로 태워봅니다. 만약 화학 냄새가 나면 이건 가짜지요. 이런 방법은 청동기 감정할 때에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 청동기 보면 거기에 녹이 간 부분이 있어요. 파랗게 녹이 쓴 부분이 있는데 이 녹 간 부분을 칼로 긁어서 손으로 비벼봅니다. 만약 여기가 철녹이 절대로 보들보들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그걸 라이터불로 태워서 코에 가져다 대면 만약 화학 냄새가 나면 이건 분명히 가짜이거든요. 위에서 말씀드린 5가지, 6가지 화석홍의 특징을 제대로 습득을 하시면 화석홍에 대해서는 진짜와 가짜를 감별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명나라와 원나라 시기 도자기가 꼭 화석홍이 있는 건 아닙니다. 이 점에 대해서 꼭 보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화석홍이 진짜면 도자기가 진짜냐? 또 그런 거는 아닙니다. 도자기 진가를 감정하자면 여러 가지를 봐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사람들은 육안으로 검사만 해서는 아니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학기기 감정까지 끝나야 돈을 지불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점에 대해서 모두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큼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